안녕하세요. 강성현입니다. 강성현 오늘의 준비, 신뢰와 영향력을 담는 내 삶. 어떻게 하면 많은 분들에게 신뢰를 얻고 또 어떻게 하면 많은 분들에게 나의 삶을 통해서 영향력을 미치는 빛과 같은 존재로 살 수 있을까? 그 인생이 준비된 인생이라고 생각하고 그 준비된 인생이 말이 되어야 한다는 제 인생의 고백, 또 저는 여러분에게 보내드리는 귀한 말이 되어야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말이 말다움이 되기 위해서 어떻게 살까 주제를 가지고 진리 안에서 자유롭게 살고 정직과 진실로 사랑하며 사는 것이 어떻게 가능할까? 어떻게 그것이 언어로 승화되어 여러분에게 전달될 것인가의 문제에 대해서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오늘은 2025년 6월 3일이고요. 대통령 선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나는 시간의 명에 따라서 종호의 한 권을 지나갑니다. 사전선거 덕분에 줄 서서 이렇게 다니는 사람들이 적어 보입니다. 뜨거운 날씨는 계속되고 엊그제까지 붉게 피어 있었던 장미가 벌써 시들어가면서 켜켜이 검은색으로 바뀌고 또 푸른 잎 사이에서 더 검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특별히 저는 아무 생각도 하기 싫었죠. 선거가 진행되고 있는데 그동안에 선거를 많이 준비하고 이번 대통령 선거도 준비했던 사람인데 벽보에다 저의 사진을 못 냈으니까 기분이 썩 좋지는 않겠죠. 그런 한편 생각해보면 앞으로 더 준비할 시간, 또 내 인생을 통해서는 여러분과 함께 소통할 시간들이 있을 것이다. 소통의 모든 도구의 말들이 제 삶 속에서 성숙되어서 나오는 또 경험되어지는 말이 되어야겠다. 그 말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진실과 제 진솔함이 전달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서 선거에 조금 멀어진 위치에서 말씀을 읽고 또 생각하고 사색하고 글을 쓰며 또 글을 읽고 바쁜 와중에 시간을 두 배로 쪼개서 더 몸도 다스려서 5년은 더 젊은 머리, 젊은 육체, 젊은 영혼이 되어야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저에게 도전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물론 일상삶 속에서 유지하는 것이 만만치 않지만 이 또한 저에 대한 약속이고 도전이라서 여러분의 응원을 통해서 반드시 5년은 모든 부분에서 영과 육과 혼이 젊어지는 도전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그런 도전을 통해서 젊은 인생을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도전을 위해서는 반드시 꿈이 있어야 되고 그 꿈은 타와자와 공동체, 또 앞으로 자연과 만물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하는 빛과 소금의 역할을 꿈으로 승화시키는 비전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 선거가 진행되고 있는 과정 속에 프랭카드나 휴대폰의 문자를 보면 여러분도 썩 좋은 생각을 갖지 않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거의 부정적인 용어, 네거티브 용어이잖아요.
뭐뭇을 종식하고 뭐뭐 때문에 뭐뭇이 일어났고 뭐뭐 때문에 너는 안 되고 뭐뭐 때문에 이라고 해서 남의 탓하는 말이 대부분이고, 또 상대방을 폄하하거나 상대방을 낭택으로 떨치고자 하는 언사들이 수없이 반복되고 있는 선거의 과정과 관례 속에서 헤어나지 못한 새로움이 없었다는 것이 아쉽고요. 또 선거운동 중에 있는 지도자들, 후보들도 일반 시민의 상식, 유권자의 상식을 보다 더 저급한 용어를 사용하거나 성적 차별의 문제, 여러 가지 용어를 통해서 우리 유권자를 하향시키고 있구나, 수준을 모르고 있구나, 그 수준 이하로 가고 있구나 생각을 하면서 이러한 선거를 통해서 어떻게 새로운 시대가 열려지고 또 이 분열과 혼돈 상황 속에서 승리 이후에 통합이라는 물꼬를 가지고 어제 싸웠던 적들과 또 감정이 골이 깊은 상태에서 하나로 이루어낼 수 있을까, 자기의 과정으로 가고 있지 않은가 생각을 해봅니다. 어제 우리의 삶이 동지적이고 때로는 스포츠처럼 정당한 룰을 통해서 선거를 치르고 나면 유니폼도 갈아서 서로 입고 또 악수도 하며 포옹하는 것이 스포츠의 경쟁인데, 우리도 이제는 한번 스포츠 경기처럼 파이팅하고 깨끗이 승복하고 그리고 다음을 또 기약하면서 최선을 나머지 있는 시간들을 준비해가며 훈련하며 트레이닝하며 더 좋은 선택을 받기 위해서 뛰는 스포츠의 게임처럼 선거를 치르는 날이 다음 2030년인가요? 30년에 중간에 큰 문제 없이 선거를 치러내는 날이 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무쪼록 그 대통령의 선출은 국민과 국가 그리고 민족의 운명을 결정짓는 중대한 선택이지 않습니까? 자유의 밭에 씨를 뿌려서 싹을 틔우고 이 선거를 통해서 국민과 나라의 나라를 맡길 지도자를 뽑는 선거인데요. 과연 지금 우리 앞에 있는 지도자들이 자질과 인기를 갖추고 있는지 의문스럽다는 얘기를 아까 드렸잖아요. 너무 저급한 수준의 발언, 정치와 무관한 언행들, 상식도 갖추지 않는 우리 리더들이 어떻게 우리 앞에 대통령으로서 역할을 하겠다고 나왔었는지. 그러나 대통령이 고리되어 있는 상태로 갈 수 없는 나라이기 때문에 앞으로 스스로 지도자다운 자질과 인격, 유능성을 겸비하고 겸비하기 위해서 철저한 반성과 성찰을 통해 보다 성숙하고 거룩한 지도자들이 많이 배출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또 국민들께서 그렇게 독려를 하고 모든 국민들이 그러한 좋은 싹을 틔워서 좋은 나무로 성장시킬 수 있도록 늘 살펴보고 체크하고 또 내 가지고 있는 수준이, 우리의 수준이 내 맞는 대통령, 우리 수준에 맞는 지도자가 나올 수 있도록 준비하는 우리 밭을 바꾸는 우리들이 되지 않겠는 생각을 해봅니다. 말이라는 것이 그렇잖아요. 정치적 언어의 신뢰도가 너무 낮잖아요. 거의 뭐 바닥일 텐데 그 말은 정말 중요하지 않습니까? 자기 삶의 궤적 가운데서 그 말을 통해서 그것이 언어화되었을 때, 상대방이 전달되었을 때, 입술로 전달되었을 때 그것이 신뢰와 영향력이 있으려면 그 삶이 진솔하고 또 착하고 의롭고 공의롭고 불평부당함이 없는 인생에서 나온 언어여야만, 말이어야만 그 진실성 있게 받아들이게 되고 그것을 통해서 그들이 변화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짧은 거창한 형용사를 포함한 말보다는 짧더라도 그 안이 그대의 인생이 가득 담겨져 있다면 어디 그 앞에서 우리가 자화가 있고 우가 있고 이념이 있으며 남녀노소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이순 장군을 영웅을 넘어 성웅이라고 부른 것처럼 그의 삶이 서사적으로 얼마나 고통과 또 유능함과 견딜 수 없는 외로움과 처절한 환경 속에서 적고 쓴 난중일기, 또 전쟁에 있었던 이야기들 우리가 알잖아요. 그 경지에 이르지 못할지라도 우리의 삶이 우리의 언어가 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며 저에게 이 말을 더 하고 있습니다. 말은 민주주의 밭에 뿌려져서 좋은 씨앗과 같아야 되고 공의와 정의의 자유의 밭에서 민주적 질서에 따라서 늘 숙성되고 숙이돼야 되는데요. 그러지 못한 지도자들이 아직 있다는 것이 우리에게는 숙제가 되어 있지 않습니까? 아무쪼록 이번 선거를 통해서 통합의 길, 또 지도자의 지도자 면모가 드러나게 된다면, 그런 훈련을 하는 계기를 삼는다면 반드시 다음 대통령 선거나 선거들에서는 좋은 인재들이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또 국민과 함께 미래를 견인해낼 수 있는 리더가 만들어질 수 있겠다 생각하면서 저도 그 한 사람이 되기 위하여 내 삶을 보다 진실하고 진솔하게 또 의롭고 착하게 만들어가는데 이제 새로운 시작을 해보자 합니다. 나이를 거꾸로 먹듯이 나의 부족한 것들을 바꾸고 늘 새롭게 하기 위해서 절치부심해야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여러분과 이 시간을 갖고 있는데요. 선이란 무엇일까요? 사회 공익을 위한 것이겠죠. 우리 목표들은요. 또 국민의 도움이 돼야 되겠죠. 실효적 가치가 있어야 되는 일들을 하는 것이죠. 또한 소수의 자유가 국민 전체의 불행을 초래하게 해서도 안 되겠죠. 국민 전체의 불행이 불행의 길로 간다면 소수 때문에 그거는 옳지 않은 길 아니겠습니까? 지도자들의 옳지 못한 판단, 또 몇몇 자본가들의 갑질의 폭력적 거래관계, 또 각각의 지배관계가 형성된 상황 속에서는 국민 대다수가 숨 쉴 수 없는 공간 속에 있기 때문에, 환경 속에 있기 때문에 늘 체제를 바꾸자는 열망이 있지 않겠습니까? 눌려진 상황 속에서는 반드시 반박하고 또 일어나고자 하는 세력이 자라게 되는데, 그건 사회 불안정 요소가 되기 때문에 정치 엘리트뿐만 아니라 자본 엘리트 그룹에 있는 지배 독점 구조를 가지고 있는 지도자, 소위 지도자 그룹, 선도 그룹은 분명히 사회 안정적 구조, 불안정 구조를 해소하기 위해서 우리의 입장에서는 훈련이 필요할 것이다. 낮은 것에서 섬기는 리더십, 또 있는 것을 풀어 함께 나누는 공동체의 정신이 없다면 그 안에서 자생하는 성장하는 정치 세력들은 아마도 그와 똑같은 편승한 방법으로 똑같은 모양의 가라지를 양산하게 되지 않겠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저는 말씀드립니다. 그렇다고 해서 평등을 강요하기 위해서 정의가 무시돼서도 안 되고, 그 사회 질서를 무시하는 정치인에 의해서 인류의 행복이 빡해서도 안 되고, 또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우리는 역사 속에서 독일의 역사, 또 우리 역사를 통해서 우리가 살펴보지 않았습니까? 정신을 바짝 차리고 이렇게 우리가 나아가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오늘도 주저할 수밖에 없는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며칠 동안 정말 줄 사람이 없는 표, 어떻게 하지? 결국은 차선을 선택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국민 여러분과 함께 나의 삶이 말로 표현될 때, 여러분에게 전달될 때 말에 힘이 있고 권위가 있고 능력이 있을 수 있으며 여러분과 나의 삶도 바꿔내는 강력한 운동력이 있는 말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말을 준비하는 인생을 잘 살아내겠다고 다짐하고, 여러분께서도 말과 인생이 이퀄이 되는, 같은 것이 되는 그런 인생을 살 수 있도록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2025년 6월 3일입니다. 고맙습니다.